둘, 셋, 야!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슬기로운 총괄생활 삼 종 미니 경기가 열리고 있는 CBC 하모니 세븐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오늘도 철인 삼종이냐?
어? 어, 맞아요. 미니 십이 대 사. 십이 대 사. 아! 이수경 봐주는 건가요? 사. 바스. 윤수 마지막 서브가 될 것이냐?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냐? 어? 자, 이십 대 십삼. 축구는 마무리됩니다. 자, 다음 경기 포켓볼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CBC 하모니 세븐입니다. 슬기로운 총괄생활 미니 삼 종 경기가 벌어지고 있는 이곳인데요. 자, 탁구 경기는 안광범, 이수경 팀이 일 승을 했고요. 두 번째 경기 포켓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야, 힘이 없죠. 장염에 걸려서 힘이 없어요. 공-, 패배의 원인은 뭔 것 같아요?
장염, 장염.
장염, 장염. 여러분, 장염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흰 공을 나왔어요. 녹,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떠들었어. 흰 공, 색공, 줄공을 다 넣었어요. 안광범 선수가. 저기 이런 포켓볼 경기 지금까지 이런 포켓볼은 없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갈비인가?
포켓볼인가 자선 기부 행사인가? 큐대 그렇게 잡는 거 아니야. 큐대, 큐대 그렇게 잡는 거 아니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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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이렇게 안광범 이수경의 이 대 영으로 미니 경기가 끝나고 맙니다. 아, 아쉽습니다. 세 판 할 수 있었는데 두 판으로 끝나버린 슬기로운 총괄생활 미니 삼 종 올림픽 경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몇 점 내기? 이십일 점 내기. 한 판이고 이십일 점 내기. 아, 이거 먼저 해야 돼. 게임.
진짜 이제 위 내가 서브거든요. 야수 되게 좋은데? 십이, 이. 자기야 너야. 아, 나야. 나 서브야, 너 서브. 나 서브야. 어, 너 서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십이, 삼. 결정적인데. 십일. 아, 가져. 아니, 아니 가져요. 예, 예, 예. 십삼 사 초 남았다. 그렇게 하는 거야.
빨리 나와요.
금방 끝납니다, 사실. 금방 금방 아니 끝날. 아, 십구 삼. 자, 매치포인트. 야, 긴장감 가져. 어, 어, 무슨 포즈라고. 아, 어디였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시 한 번. 왜 이렇게 다 없어, 나는.
아.
와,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은주야, 포기하지 마.
이건 높은 게 아니잖아.
아, 포기하지 마. 이게 말이 안 돼.
어, 역전? 역전인데?
기려주 너무.
전도연 왔나? 전도연?
전도연 왔나? 제발, 제발. 뭐지? 전도연이 더 뭐라고?
아! 이상?
좋아, 좋아.
어? 역전됐어. 아, 역전보다는 뭐 이거는 끝내야 되는 거야.
아! 아, 와. You see my number one. 이 이럴 때 이걸 갖고 나와. 와, 하지 마. 그렇지. Number two. 그렇지. 아! 진짜 정확해. 야, 언니 렌즈 깨졌어 방금. 렌즈 깨졌어 방금.
복권 뽑는 것처럼. 와, 대박 사건이다. 아, 근데 그렇게 가까이 어, 할래. 응.
아, 진짜 대박이다. 이십팔 점만 깎으면 되네, 이십팔 점. 와우.
야, 우리 언니야. 우리 언니야. 언니?
아니, 인식 안 됐어, 인식 안 됐어.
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한 오십 점 아니었어?
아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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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어.
아니었어?
사십육 점이라는 게 없잖아.
얘 손 땀나요.
깨져, 깨져. 깨졌어요, 막.
오십을 맞추면 안 됐지.
아,
아, 언니.
아, 어.
이십 점, 이십 점이랑 지금 눌러주는
아, 그렇지.
니마 매너요.
아,
어?
이십팔, 팔.
팔 어디 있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땡그랑.
와, 진짜 좋아하시다.
안강범승. 아니, 너무 잘해. 자, 이 대 영으로, 아니, 삼 대 영으로 지느냐, 이 대 일로 지느냐의 차이인 거야, 지금. 삼 대 빵으로 질 순 없죠. 아니야, 친구야.
타로 맞아야 돼 이런 얘기를 예.
딱이야. 딱이야.
이제 마음이 편안하네.
아, 이제 안 봐주는 거야? 이제 안 봐주는 거야?
마음이 걸렸어.
아, 마음이
하나 빼주다니 본심 상할 뻔했고.
나이스.
아.
엄마 안경 맞춰주세요. 눈이 아파요. 진짜 싫어요? 이 싫어요. 원래 게임.
어? 근데 진짜 이렇게 어리고 여리고 세상 물정 모르고 순수하고 막 한참 밑에 있는 친구들 이기겠다고,
그래서 당한 거야. 그래서 당한 거야. 그래서 당한 거야.
이기겠다고 막, 어, 나 닭발 쓰고 막 이런다 지금. 와, 이걸 이기겠다고 진짜 닭발을.
힘이야. 오!
나이스!
이거는 우리가 했던 거야.
서로 보는 거야. 노린 거야? 보는 거야.
어이씨.
야! 흔들리는 큐대를 봤어. 그렇지.
바뀌는 순간.
대박이야. 너네 친구야 지금?